소셜 스타트업. 안녕하세요. 사회적경제개발원 김세나 팀장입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문화 두레, 우리네 공동체 정신에 지역구의 특색이 만나 상부상조하며 지역을 살리는 관광사업체 관광두레가 만들어졌는데요. 저희 사회적경제개발원이 이번에 문화체육관광부의 이천이십일 년 관광두레 전문 컨설팅 기관으로 선정이 되어 전국을 무대로 지역 관광의 지속적인 활성화를 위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관광두레는 주민의 자발적 참여를 유도하고 주민이 직접 관광사업을 창업하고 경영할 수 있도록 밀착 지원하는 사업으로 지역 주민들이 숙박, 식음, 기념품, 주민여행, 체험 등의 분야에서 지역 고유의 특색을 지닌 관광사업체를 창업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정책사업입니다. 이번 공모 대상은 관광 분야의 창업을 계획하고 있거나 경영 개선을 희망하는 지역 주민 삼 인 이상으로 구성된 공동체로 선정이 되면 지역 관광의 마중물 역할을 하는 대표 관광사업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당 주민사업체의 기본 삼 년, 연장 이 년에 최장 오 년간 최대 일억 천만 원에 해당하는 성장 단계별 맞춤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문체부와 관광공사는 지역 자원을 활용한 창업 소재 발굴과 사업 모델 수립, 창업 기반을 쌓을 수 있는 전문교육, 견학 등 창업 준비부터 창업 이후 시범사업, 사업체별 맞춤형 현장 상담과 판로 개척을 위한 홍보 마케팅 등을 지원하고, 성장 단계에는 주민사업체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스타 주민사업체로의 도약을 위한 특별 지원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창업 경영, 상품 메뉴 개발, 디자인, 홍보 마케팅 분야의 실무 경험과 전문성을 겸비한 관광두레 전문 컨설팅단 이백 명을 운영해 정부 지원을 받고 있는 주민사업체 삼백팔십여 개를 대상으로 일 대일 맞춤 상담을 통해 역량을 강화하고 자립 기반을 지원할 계획이라고도 합니다. 관광두레 사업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주민공동체 또는 사업체는 유월 이십오일 오후 두 시까지 전자우편으로 신청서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신청서는 문체부 관광공사 관광두레 또는 해당 지역 시, 군, 구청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지역의 관광산업이 많이 위축되었지만 다시 지역관광 활성화 재도약을 꿈꾸며 주민사업체 발굴과 경영 개선을 위해 저희 사회적 경제개발원도 같이 힘쓰겠습니다. 힘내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내용에 관심 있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꾹!
고용노동부 산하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으로부터 사회적기업 전문 컨설팅 기관으로 지정된 사회적경제개발원은 비영리 법인으로 여러분의 기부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론 기부하시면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취약계층 지원과 컨설팅 등 의미와 가치 있는 일을 실천하는 데 사용합니다. 아래의 계좌로 후원하시고 기부금 영수증이나 컨설팅을 희망하시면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